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우재, 주우재입니다. 오늘 또 저랑 굉장히 결을 같이 하는 분이 놀러와 주셨는데 이분이 얼마 전부터 여기저기서 이제 방송 다니시면서 소식좌계에 내가 주우재보다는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시는 분이 계셔서 저희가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증명을 좀 하려고 모신 분입니다. 산다라박 씨 모셨습니다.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예.
안녕하세요. 중식 산다라박입니다.
예?
소식좌 아니고 중식좌.
아, 중국집 좋아하세요?
중식 좋아해요.
아, 중식 좋아하세요?
예, 예.
<laughs> 나는 소식자가 아니다. 뭐 주우재 내가 이긴다.
네.
먹는 걸로.
기본적으로 일단 식욕이나 뭐 열정이 없으시잖아요.
뭐 그렇긴 한데 이 얘기를 이제 유민상 형님이나 아니면 문세윤 형님이나 대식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아, 예, 맞습니다 라고 대답을 할 텐데 산다라박이 나한테? 라는 이제 생각이 저도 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모셨고 이렇게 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좀 너무 많지 않아요? 둘이 먹기에는?
아, 많아요?
네.
아, 여전하시네요. 저는 뭐 그냥 가벼운데? 페퍼로니 한 2개 정도 먹나요? 이거 중에?
아니요, 한 조각은 먹어요, 그래도.
아, 놀랍게도 저는 피자를 라지로 주문을 하면 4조각을 때립니다.
네. 어? 언제요?
네?
<laughs> 네, 그랬던 적이 있나요?
언제요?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오해를 풀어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철저하게 방송이 만든 프레임에 갇힌, 그러니까 미디어가 만든 폐해죠.
<laughs> 아, 근데 제가 누구랑 먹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대식가랑 먹으면 또 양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뭐 소연 언니랑 먹으면 그렇게 입맛이 떨어져요.
그럼 오늘은 식욕이 막 돌겠네요? 저랑 먹어서?
아니, 식욕이 지금 뚝 떨어졌어요, 지금. 입맛이 하나도 없네.
요즘에 뭐 어떻게 지내세요? 뭐 하고 지내세요?
요즘에 이제 제가 진짜 오랜만에 본업으로 돌아왔어요.
네. 네. 아, 가수!
그래서 네, 앨범 준비 다 돼 있고요. 이제 발매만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발매해요?
7월 12일 발매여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식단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방송 3주 전이니까. 네.
식단이란 걸 해요?
네.
원래 먹는 데서 줄인다는 건데 그러면 됐나?
근데 <laughs> 그건 아니고 제가 원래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네.
탄수화물, 패스트푸드를 좋아하는데 그러면 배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식단을 위해서는 건강식으로 네, 뭐 서브웨이나 고기, 현미밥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단백질과 좀 서브웨이 얘기가 나와서 여쭤보는 건데 당연히 빵은 짧은 걸로 시킬 거고 뭐 이것저것 추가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추가는 안 해요.
빼달라고 하죠.
빼죠, 빼죠. 네.
뭐 빼요? 뭐 토마토 이렇게 나오면 그거 며칠 먹어요?
토마토 빼고, 아, 너무 커요. 네, 네, 먹고. 며칠은 아니고 점심, 저녁 이렇게 먹어요.
저는 한 2개 먹습니다. 저는 30cm도 먹어요.
근데 뭐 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만나는 게 카메라 돌 때 그 앞에서만 본 게 다니까 이거를 참 어떻게 설명을 내가 뭐 따로 뭐 이렇게 찍어서, 아니 뭐 사실 저희 채널에 인증 영상이 있긴 해요.
예. 그러게요.
햄버거 세트 하나를 다 먹는 인증.
뭐 요만한 버거인가요?
버거킹. 제가 광고를 했던 건데 기네스 저걸로 해서.
뭐 그건 광고니까 어쩔 수 없이 드셨나 보네요. <laughs> 계약에 있는 거 아닌가요? 하나 다 먹기.
아,
<laughs> 저도 광고 계약하면은 먹어보겠습니다.
혹시 손 차요?
네.
종종 체하고.
거의 매일 체하고요.
그죠?
<laughs> 네.
아, 추위 많이 타시죠? 위산 올라와요?
올라오죠.
나도.
너무 안 먹으면 또 올라오고. 안 먹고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C를 때려 먹으면 죽는 거죠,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그러면은, 네.
식도염. 그래서 제가 비타민C를 끊었잖아요. 체질 혹시 아세요? 소음인, 소양인 뭐 이런 거.
모르겠어요.
몰라요.
네, 그냥 허약 체질이라는 것만 알고.
100% 소음인. 그냥 소음인이에요, 그냥. 아니, 그냥 소음인이에요. 네.
소음인, 네네네, 소음인.
혹시 그러면 마른 사람들은 영양제만 먹어도 배부를 것이다.
아,
아이, 설마.
배 불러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마인드 차이가 있어. 저는 밥, 간식, 음료, 약 다 따로예요, 저는.
아, 오, 좋겠다.
그러면 배불러서 영양제를 못 먹어본 적도 있어요, 혹시?
있죠.
헉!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신기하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누나는 이쪽 계열에서는 another level인 거야, 신계. 나는 인간계.
그러면 말라가지고 들었던 말 중에 기분 나빴던 말.
아, 이거는 나는 한 3박 4일 얘기할 수 있어.
너무 많은데. 복 없어 보인다부터 해서 어디 아픈 거 아니냐. 맞죠.
맞아, 피곤해 보인다, 뭐 이런 거.
네, 네.
근데 제일 짜증나는 게 주차장 같은 데 이렇게 있는데 차가 이렇게 있는데 한 요만큼 틈이 있어, 요만큼. 요만큼. 나보고 이런 데만 보면 지나갈 수 있지.
갈 수 있긴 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그럴듯한 넓이면 내가 지나가는 걸 보여주기도 하지. 근데 이런 데를 갖다가 나보고 지나갈 수 있냐고.
아, 놀리는 거네. 놀리는 거.
그리고 아마 누나는 여자라서 아마 이렇게까지는 세게 얘기 안 했을 텐데 남자고 다리가 얇고 이러니까 와, 종아리 내가 진짜 세게 한번 차면 부러뜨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말 많이 듣는데 숙언니가 너 이렇게 하면 떡 부러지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들어요? 숙이 누나가 우리 주적이야, 주적.
네. <laughs>
어디서 이제 나 57kg라고 계속 얘기하고 다니고 막 이런 거. 그리고 남자들이 생각보다 이게 마른 거랑 몸이 큰 거랑은 다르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어떤 방송에서 옷을 준비해 주실 때 분명히 105나 110 정도를 입습니다라고 전달을 했어. 근데 그쪽에서 갸우뚱 할 수 있지. 근데 내가 요청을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준비하면 되는데 95.
아무튼 그런 거 이제 좀
저는 뭐 아동복도 줘요. 아동복 맞잖아 이러면서. 근데 맞아요.
맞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전 늘 제가 얘기하지만 엄청 커요, 몸이.
이렇게 커 보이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설명 이게 또
이게 되게 나 보는 것 같다. 저 연습생 때 안무 연습할 때 엄청 혼났거든요. 너 스티커 같아.
왜요?
희마리도 없고 이렇게 얇아서 입체적이지 않다는데 지금 스티커 같아요. 딱 너무 얇아서 지금 오, 이런 거였구나.
아, 나를 뭐 제가 뭐 어디 붙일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나 봐요?
네.
되게 신선한 표현이다. 종이 인형은 많이 듣잖아요. 근데 스티커 같다라는 말은 신선하네.
네, 지금 딱 공감이 되네요.
아, 그래요?
보니까.
아, 오늘 내가 옷이 까매서 그런가 보다. 이게 수축의 색이잖아. 흰색이 팽창의 색이고 실제로 보면은 해가 졌나 이런다니까?
응?
갑자기 어두워져서 너무 너무 크니까 내가. 알겠습니다. 아니, 쇼핑을 되게 좋아하시고 이렇게 옷도 되게 좋아하니까 그것도 제가 볼 때 약간 마른 사람들 특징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오, 그래요?
코쿤 봐요, 코쿤. 그지 않나?
그러니까 나도 새우 오빠 생각했는데 지금 말랐잖아요.
아니, 패셔니스타요.
<laughs>
옷 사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말고.
근데 제가 처음으로 한 이제 6, 7kg 찐 적이 있는데 옷을 못 입겠더라고요, 그때는.
왜요?
맞질 않아요.
이 몸에서 6, 7kg 찐다고
쪄도 안 돼요. 다시 이제 원래 몸무게로 돌아오니까 옷 입는 맛은 나요.
어떻게 쪘어요? 비결이.
그때 이제 코로나 딱 시작하고 평생 하던 운동을 2년을 쉬고 관리도 쉬고, 그리고 그때 제가 숙언니랑 같이 3년을 방송을 했는데 이것보다 많이 시켜요, 음식을.
네. 네네. 아, 숙이 누나. 비디오스타, 비디오스타.
네, 비디오스타 끝나고 나니까 7kg가 쪄 있었어요.
근데 찌긴 찌네요. 보통 우리 같은 사람들은 먹거나 한다고 찌지 않거든요. 저도 실제로 19년도에 저는 운동을 거의 종국형만큼 했어요.
네. 아,
뭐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제 기준으로 종국형 정도 한 거지. 그러니까 웨이트를 매일 하고 끝나면 바로 햄버거집이나 샌드위치집 가서 때리고 단백질 게이너 먹고 이걸 했어요.
어, 음.
1kg 쪘어요, 1kg.
아,
근데 그 1kg도 내가 볼 땐 배변 활동이 잘 안 돼서 찐 뭐 그런 느낌이랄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저도 지금 찌려고 너무 노력 중인데 그 1kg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술을 제가 원래 못하는데 그럴 때가 있잖아요. 나 멋있어 보이고 싶어 이러면서 술을 배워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뮤지컬 하면서 대학로 사람들 다 주당이잖아요. 그때 이제 술을 같이 마시면서 그래봤자 뭐 맥주 한두 잔이겠죠?
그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
제가 아, 살을 어떻게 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다 하나같이 술 마시면 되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응.
아, 근데 그래도 희망적이네요. 6, 7kg 찌고 싶다고 찌는 게. 그러면 언제든지 술로 그냥 다 하면 되니까.
술 마시고 운동 안 하면 뭐 힘들어요. 요즘 잘 먹고 싶은데 지금 촬영 오는데도 차에서 막 어지러워서 어떡하나 했는데 아, 그래도 주우재 촬영이니까 괜찮겠다 했어요.
그러면 안 되죠.
둘 다 어지러울 테니까 <laughs> 텐션이 맞잖아요, 지금.
MBTI가 어떻게 돼요?
INFJ예요.
내향형인 거 빼고는 나랑 맞는 게 하나도 없네?
오! 아! T! I! 아, 너무. 그래서 연참 보면서도 너무 싫었어요.
와, 저렇게 공감을 못 해주나?
그러니까 일반화는 아니에요. 많은 이런 NF에 계신 분들이 상처를 굉장히 좀 잘 받는 타입.
상처 안 받는 사람도 있나요?
대놓고 야, 이 상처받아라! 이래서 상처받는 거는 내가 인정. 근데 상처받을 만한 일이 아닌데 사서 상처를 받는 느낌.
아, 많이 그랬죠, 어릴 때.
지금은?
지금은 이제 그럴 기운도 없어요. 네.
상처도 기운이 있어야 받지.
힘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저도 누구 만나면 기운이 없어서
<laughs> 맞아.
내가 이거 굳이 내가 상처를 줘서 이렇게 황혼의 부부처럼 그래요 영감.
아우, 힘들고. 네, 그냥 시골 가서 그냥 조용히.
그죠?
네.
맞아. 그런 게 좋아 이제는. 그 앨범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페스티벌 샘플링을 해서 이제 내시는 거고, 2ne1 이후에 솔로로 내는 몇 번째, 아예 처음인 거죠.
네. 네네네. 네. 네. 네, 지금 솔로 처음이에요. 심지어 놀랍게도 아예 처음이고.
예. 제가 사실 2ne1 시절에 콘서트를 제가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오! 몇 년도예요? 이게 마지막 콘서트이려나?
14년, 15년 정도에 했던 콘서트고, 그러면은 지금 벌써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 콘서트. 1, 2, 3, 어? 8년.
8년, 9년. 와, 그러면은 이게 제가 듣기로는 요즘 가요계가 예전에 2NE1이 활동하던 가요계랑도 조금 달라져서, 예, 심지어 챌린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본업으로 돌아오네요. 네. 엄청 다를 것 같아요. 네, 이미 사실 구걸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까 샵에서도 찍었어요. BTOB 완전체, 그리고 다듀 오빠들 해가지고.
아니, 구걸이라는 표현을 챌린지로 쓰니까 그러니까 지코가 다 망쳐놓은 거야.
아우, 진짜 지코씨 때문에, 피곤해 죽겠어.
예?
네.
우지호가 이거 다 망쳐놨다고.
네.
제목도 그럼 페스티벌이에요?
네네, 맞아요. 다른 제목을 쓸까 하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페스티벌이 탁 이게 붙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그 노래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너무 커서
네네. 그리고 이제 올여름 페스티벌을 많이 다니겠다라는 의지로, 네.
워터밤이라든지 송크란, 물총, 서머소닉.
해외 서머소닉 이런 거 다 가야 되는데 가수는 제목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네네네.
예. 많이 불러주세요.
궁금한 게 요거 엄정화 선배님도 당연히 아실 거고
네, 허락을 받고 했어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일단 저 너무 떨면서 예전부터 사실 제 롤모델이 정화 언니여서 앨범 내실 때마다 막 제가 엄청 질척거렸거든요.
네네네.
언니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계속 내주세요. 이걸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언니도 이제 저의 존재를 알고 계셨고, 첫 솔로인데 이제 페스티벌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네.
했을 때 바로 1초 만에 너무 좋다 다라야 라고 응원을 해주셨고, 심지어 뮤직비디오까지 출연을 해주셨어요.
오. 우와. 같이 춤을 추고 막 이런 장면도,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진짜.
와, 사실 이거는 진짜 엄청 벅차는 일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날 탁 촬영하고 안기면서 얘기했어요. 제 꿈이 이루어졌어요. 막 이러면서. 그리고 커피차도 보내주시고, 네, 추러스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와, 대박이네.
네.
제가 뭐 챌린지 영상을 미리 보고 했지만 제가 본 구간은 사실 우리가 아는 그 구간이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네네네네. 네, 맞아요. 네.
그 앞뒤로 좀 변화가 많나요?
앞뒤로 이제 verse 부분은 아예 달라요. 요즘 느낌도 나고 2023 느낌? 근데 둘 다 밝은 메시지인 건 맞아요. 왜냐면 그 정화 언니 페스티벌이 IMF 그 당시에 나왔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이 엄청 힘을 받았대요.
내용도 좀. 그래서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네네. 지금도 그런 것 같거든요. 코로나 거치면서 너무 힘들었고.
맞아요. 지금 알 수 없는 우울감에 좀 빠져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네네. 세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페스티벌을 노려봐야겠어요.
네, 많아요. 그래도 어때요? 이렇게 와서 얘기도 하고 꽤나 알찬 그래도 시간.
그쵸. 알차고 너무 좋은 게 요즘 시대가 변해서 이따구로 방송해도 다들 잘 봐주시잖아요.
예. 네.
옛날 같았으면 저것들 방송 태도가 왜 이러냐, 뭐 강호동 선배님이랑 하면 야!
네, 맞아요. 날먹하네, 뭐.
막 이런 텐션인데, 네.
자! 산다라박 씨, 뭐 오늘 뭐 어떻습니까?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네! 상큼한 보컬 다라입니다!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지금 둘 다 이러니까 너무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페스티벌 활동 이제 또 시작을 하실 텐데 안 먹고 이러면은 큰일 나요.
네. 네.
저만큼만 먹어라 라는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고, 오늘은 안녕히 계시렵니까를 원래 해야 되는데 다른 뭐 인사를 뭐 할까요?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마음껏 외쳐봐 good I'm good. 눈이 부실 매일매일. This is my first day, ready for a change. 오늘도 행복해질 주문을 걸어. Everything I want, I do.